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아니, 기본이에요, 기본. 튼튼해야 돼요, 튼튼해. 사람이 누워서 자는 게 아니라 올라가도 문제 없도록 만드는 게 저희 기본이에요. 이건 기본이에요. 저희가 어차피 지금 세차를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신발을 신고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는 건 기본이에요, 기본. 뛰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머리가 닿으니까 지금 뛰지 못하겠고, 이렇게 만드는 건 기본이에요. 여기에는 이거 위에도 이거를 만들 때 이미 저희는 walk, walk-through 기능에 대한 특허가 이미 있었어요. 이거 자체도 여기서는 이것도 특허입니다. walk-through잖아요. 그죠? 양쪽을 빼놓고, 자, 이것 자체만으로도 통로를 만드는 walk-through 기능이잖아요. 이 기능 자체도 특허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됐죠. 자, 이 레이아웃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간단하게 침상을 확장할 수 있도록 만든 거잖아요. 저희 특허를 현대차가 갖고 있었다. 현대기아 그룹이 갖고 있었다. 우리나라 캠핑카 시장은 독점 체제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편으로 이 생각도 들어요. 현대에서 한 이백억 들고, 야, 오마이캠프 특허 우리한테 팔아. 이러면 지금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생각도 들어요. 최피디라면 어떻게 하겠어? 이백억은 팔아? 현대차 그룹 관계자분들 이백억이면 한번 팔아볼 생각을 갖고 있을 테니까 한번 연락 주십시오.
솔직히 이백억 아니어도 좀 더 저렴해도 저희는 쓸 수 있게만 조건을.
그렇게 하겠어요? 현대차가 자기가 특허를 가진다라는 거는 다른 애들이 못하게 하겠다는 건데 그렇게 안 하지.
그럼 이백억은 받아야겠네.
아니, 만약에 현대차라고 그러면은 우리한테 하청을 주면서 특허를 넘기라고 하겠지. 니네가 만들어, 우리가 하청을 줄게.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든가. 그래서 일량은 많으니까. 근데 나는 뭐 그런 하청업체 하는 건 싫으니까. 아니면은 특허권을 통째로 넘겨. 근데 글쎄요, 어, 왜 우리가 이거 고민을 하지? <laughs> 우리가 칠십 개를 찾았는데 현대차 그룹이 찾으면은 어떻게 찾겠어요? 더 많은 걸 찾겠죠. 그러면 이 소송의 규모가 다르죠. 이게 중소기업이기 때문에 약간 무시하는 경향이 있지 않나 이 생각이 들어요. 최 피디가 이 레이아웃을 보고선 굉장히 흡족해 하더라고. 너무나 마음에 든다고. 너무나 마음에 든다고. 차량을 원룸으로 만들어 준 겁니다. 이런 공간 활용에 대한 레이아웃을 굉장히 부러워하더라고. 되게 흡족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런 차에 따라 달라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스타리아급에서는 이게 구현이 안 됩니다. 스타리아는 지금 있는 그 구조가 가장 어떻게 봐서 완벽한 구조예요. 거기에 더 넣을 필요가 없이 이열 의자를 사용하면서 그리고 밖을 보면서 일 박 이 일이나 이 박 삼 일 정도, 하루에서 삼 일 정도의 캠핑을 하는 거에 딱 최적화된 차량이고요.
이 정도 레이아웃을 갖추려고 그러면 그래도 스타리아나 르노마스터 정도는 있어야만 이 레이아웃이 가능해져요. 저는 게을러서 현장에 가서 이런 침상을 펼치고 뭐 이렇게 자리 만들고 뭐 깔고 이러는 거 싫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만드는 겁니다. 제가 그게 불편할 텐데 여러분들은 그게 얼마나 불편하시겠어요. 침상을 빼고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뺀 다음에 여기 끼우고 아래 볼트 조이고, 이거 침상을 만드는데 한 십 분 걸린다? 여러분들 십 분이 굉장히 깁니다. 여러분들 눈 감고 명상하세요. 그래서 일 분만 눈 감고 계셔보세요. 눈 뜨잖아요. 십 초밖에 안 지나요. 마치 일 분이 될 것 같지만 그 일 분이 엄청난 시간이거든요. 그런 것처럼 침상을 접고 펴는데 여러분들이 매일 십 분을 한다? 그건 아니에요. 물론 빨라져서 나 그 다음에 오 분이 되지만 숙련공도 아니고 이거를 펼치고 하는데 내가 왜 그 많은 시간을 써야 되겠어요. 그래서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려다 보니까 이런 레이아웃이 만든 거고, 최대한 간단하면서도 여러 가지를 안에다 수납을 하면서 큰 오토바이까지 수납을 할 수 있게 하려다 보니까 이런 구조가 만들어진 거예요. 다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이게 반복되는 게 싫으니까 가장 간단하게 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뭐 공간 활용 부분에서는 이쪽, 이쪽 부분을 이용하면 샤워실까지 충분히 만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뭐 구색으로 내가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가 아니라 여기는 구색으로 만든 게 아니고요. 여기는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둔 거예요. 굉장히 넓습니다. 사이즈가 그냥 조그만 캠핑카에 들어가는 형식적인 싱크대가 아니에요. 이건 실제로 여기에서 요리를 할 수 있는 구십사 센티미터에 오십 센티미터의 테이블이에요. 여기서 요리가 가능합니다. 일반 샤워실하고는 그 규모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이즈가 실제 쓸 수 있는 사이즈예요. 여기에서 요리하고 하는 게 실제로 쓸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스타리아급에서 구현할 수 없는 게 나와요. 근데 스타리아급에 저희도 샤워 시설을 만들어 놨는데 막상 그 샤워 시설을 달아달라고 오시는 분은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스타리아급에서는 샤워실까지는 넣을 수는 있지만 과연 그게 편하게 쓸 수 있을까? 나중에 옷장으로 바뀌지 않을까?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 정도 급에서는 샤워실을 넣어볼 만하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이 정도 급에서는. 감성적인 부분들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런 강-, 이런 것들은 뭐 언제든지 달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기존에 있는 이 침상이 얼마나 튼튼하고 얼마나 내가 편하게 쓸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지. 이런 자잘한 기능들, 이런 것들이 그렇게 차량을 선택하는데 이게 중요할까요? 근데 이 차는 저희가 작업하는 첫 번째 에스티원이기 때문에 제품을 개발한다는 생각으로 여러 가지를 넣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침상을 확장하는 이거, 이거에 대한 반응은 차주님이 어떻게 반응하실까? 자, 그리고 이 바닥에 까치발, 요 까치발 구조를 요거를 해놨는데, 이거는 이 위에다 무거운 거 올려놔도 버틸 수 있으라고 저걸 써드린 거예요. 굉장히 무거운 게 올라가도 버틸 수 있게 이렇게, 만약에 사람이 올라가는 정도라 그러면 여기에다가 요거를 고정하는 방법을 조금 바꾸면 돼요. 근데 뭐 웬만한, 웬만한 충격에 무너지지 않게 그 정도의 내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아, 이거 만, 이거 구조 만들어 놓을 때 엄청 머리 썼어요. 이걸 산으로 갔다가 막 아이디어가 산으로 갔다 들로 갔다 바다로 갔다 막 여러 군데를 해갖고선 어떤 걸 써야 되나, 그 구조 만드는데 일주일 내내 우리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 대략적으로 구현하기 위해서 나무들을 샘플로 만들어 보고 펴보고 이렇게 해서 결정된 거예요. 이 아이디어를 생각해낸다는 게 베끼는 게 가장 쉽습니다. 베끼는 게 가장 쉬워요. 없는 걸 생각해내는 게 가장 어렵고요. 그리고 정말 차량을 가치 있고 쓸모 있게 만들어주는 기능들, 이게 중요한 거죠. 자, 전기시설들은 뭐 곳곳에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백이십 만들어 놨고요. 이쪽에도 시가잭 단자도 만들어 놨고, 어, 저거는 저희 게 아니라 에스티원 있는 순정에 있는 거를 그대로 갖고 와서 연장만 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전기차의 장점은 장점대로 그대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현재 시동을 킨 상태입니다. 시동을 킨 상태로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단열 방음을 엄청나게 했기 때문에 문을 딱 닫으면 엄청나게 조용합니다. 제가 엄청나다는 표현을 잘 안 쓰잖아요. 근데 엄청나게 조용합니다. 왜 그걸 느끼냐면요, 화물차는 단열 방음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개방시켜 놓고 운전하잖아요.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바퀴 소리부터 벽면으로 타고 오는 그 바람 소리 다 들려요. 이 안으로. 창문이, 창문을 열고 탄 것 같아요. 그래서 최 피디가 이 검사 받으러 가는 동안 어땠어요?
밖에 안 나가도 저 가운데 같은 경우는 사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편하죠.
음.
검사 왔을 때 비가 왔었는데 밖으로 안 나왔어요.
음. 그리고 소음은 어땠어요?
뭐 스타리아랑 똑같아요.
스타리아 소음 정도밖에 안 나는 거예요. 원래 스타리아. 뒤를 다 저희가 단열 방음을 했기 때문에 주행 중에 나는 소음을 줄인 겁니다. 만약에 그거 안 했으면은 개방했을 때 뒤에서 들어오는 이 소음이, 벽면을 타고 들어오는 소음이 굉장히 컸을 거예요. 바닥에 십이 밀리미터 합판밖에 안 깔려 있었어요. 저희가 이만큼 올린 겁니다. 그렇게 해서 구현을 해 놓은 게 이 에스티원 차량. 자, 최 피디가 만약에 이 차를 산다 그러면 이 차 어때요?
좋아요. 전 이, 이거 살 것 같은데요.
진짜?
이거 근데 이 점 일 미터 못 들어갔네.
이 점 이 미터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럼 전 이거 살 것 같은데요.
그러면 지금 있는 집 팔고 여기서 살 거예요?
집이랑 캠핑카는 또 따로죠.
자, 두 평 반짜리, 두 평 반짜리 원룸 구조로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오토바이를 싣고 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진 특수목적 차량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오마이캠프의 에스티원을 이용한 특수목적 차량, 오토바이도 싣고요. 그리고 침상도 만들어지면, 그리고 벽면에 굉장히 많은 수납 공간을 배려해서 만든 에스티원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